66세 여성이 질건조증으로 저에게 찾아왔습니다. 그녀는 58세에 폐경이 된 후에 갱년기 여성 호르몬제를 복용하지 않고 오베스틴이라고 하는 호르몬 질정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질정만 사용해도 그녀는 잠도 잘 오고 홍조도 나아지고 기분도 좋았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질건조증과 요실금, 질의 탄력은 좋아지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성관계를 할 때마다 너무 아파서 남편이 성관계를 시도할 것 같으면
어머, 눈 감고 자는 척 해야지. 어, 몰라, 나 자야지.
하고 자는 척했습니다. 그녀의 남편은 일주일에 한 번 정도의 성관계를 그녀에게 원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그 정도도 해줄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녀의 질을 내진해보니 딱딱하고 위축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당연히 성교통이 예견되는 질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그녀에게 질 레이저 시술을 처방해 주었습니다. 그녀가 한 달 후에 방문했을 때 그녀에게 결과가 어땠냐고 물었습니다. 그녀는 질건조증과 성교통이 많이 좋아져서 젊었을 때와 같아졌고 남편이 자신에게 계속 귀엽다고 한다며 수줍어하면서 저에게 말했습니다. 그녀는 질레이저가 마치 요술방망이처럼 생각되었습니다. 앞으로 그녀는 갱년기 여성 호르몬제를 복용하지 않는 대신 한 달에 한 번씩 질레이저 시술을 평생 받을 것이라고 했습니다.